선생님 혹시 이 장소에 관련된 정보를 알고 계신가요?
아, 여기는요 영남면에가 있는 용의 흔적인데.
아, 영남에 맞네요.
맞더라고요.
예.
어?
막 던진 거 아니네요.
그럼 혹시 오늘의 키워드가 용? 용의 흔적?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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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바다에 사는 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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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천을 하기 위해서 꼬리를 양쪽 날개를 스치면서, 지금 승천을 하기 위해서 절벽으로 올라가는데 지금 이거는 자연이 만들어 놓은.
스치면서? 예. 이 용바위 일대는요, 먼 옛날 지각변동으로 인한 퇴적층들이 수직으로 상승하면서 형성된 바위층과 화산활동으로 생겨난 화성암들이 어우러지면서 진귀한 풍경을 자아내고 있는데요.
음.
그중에서도 이 흔적을 좀 보세요.
어, 신, 예.
양옆에 마치 용의 발이 끌고 올라간 것 같은 느낌.
오, 아, 이렇게 파져 있군요, 이렇게.
그렇죠.
돼 있습니다.
예.
오랜 세월 겹겹이 쌓인 암벽을 긁고 오르려 한 용트림의 이 흔적.
아.
용의 흥미로운 전설을 찾아서 용암마을 어르신들을 직접 만나봤는데요.
음.
안녕하세요. 용이 두 마리가 싸웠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뭐 흑용도 있고 청룡도 있고.
아니, 그런 것은 없어.
그럼 뭔 용이었어요, 그 용이?
암놈 쑥놈이라 그랬어.
아, 용이 암놈 쑥놈이?
청룡, 청룡, 황룡이라고.
얘기가 조금씩 달라서. 네. 청룡 황룡이라고. 어머님은 암놈 쑥놈이? 그러면 그 용은 암놈이 이겨서 올라갔어요?
아, 쑥놈이 올라갔겠지.
옛날이니까. 옛날이니까. 쑥놈이 아무리 승질이 나도 암놈을 끌고 올라가야지. 의리가 없이 어떻게 혼자 올라갔다요?
전에 남자들은 의리 없어.
그러니까 아니 그, 그죠?
어.
시방 남자들은 의리가 있는 게 각시로 보려고 하지만은 전에 남자들은 니나 죽든가 말든가 나는 가면 된다 그래.
오.
그러면 우리 아버님 의리가 있으세요?
어?
의리가 있으세요?
과연?
아버님 의리가 있으세요?
과연?
그러면 아버님 그 당시 아버님이 만약에 용이시라면 어? 남편 용, 어? 아내 용 이런 상황인데 싸웠어요. 그럼 아버님은 끌고 같이 하늘로 올라가실 거예요? 아니면 두고 가실 거예요?
지금 많은 게 같이 가야지.
같이. 우리 어머님은 같이 올라가실 거예요? 두고 올라가실 거예요?
난 안 가.
뜻이 안 맞아요.